<laughs> 돌이다, 이 자식들아. 어휴, 그래, 기질들이 있어. 그렇지. 아이고, 씨. 혓바닥이 땅에 끌리겠다, 야. 자, 더 큰 돌을 굴려볼까? 아이고, 아이고, 씨. 야, 이거 여기 깔리면 안 된다. 아이고, 씨. 아이고, 야, 조심해! 아유, 이야. 움직임의 반응이 좋네. 더워 죽겠지? 더워 죽겠지? 여름에도 이렇게 뛰어야 겨울에 니네 잘 뛸 수 있어, 임마. 그렇지. 설아, 얼른 올라와. 피터 늙어가지고, 이씨. 일로와. 설아 체력이 <laughs> 떨어졌니? <laughs> 보자, 여기로 내려오는구나, 동물들이. 피터, 소리야. 힘들어? 왜 안 가? 그렇지, 가야지. 소리도 가. <laughs> 소리 안 가? <laughs> 어휴, 체력 좋아. 쫑구, 체력 좋아. 그렇지. 아이고, 힘들어. 설아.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힘들어. 여기가 산짐승들이 다니는 길입니다. 피터야, 여기가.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설아, 이리 와. 쫑구. 일로 내려가봐. 내려가봐. 자, 내려가봐. 아유, 아유, 씨. 자, 자, 내려가봐.
냄새나 맡으라고 자식들아. 그렇지. 아이고, 쫑구 봐. 쫑구 체력이 좋네.